안녕. 좋습니다. 자, 일어서. 다 같이 차렷. 아, 누가 여기서 인사 일 등으로 잘하는지 보겠습니다. 함께 인사. 시작. 오케이. 자, 친구들 지금부터 앞에 있는 꽃갈 친구들 하나씩 띄엄띄엄 바닥에 자리로 만들어줍니다. 시작. 하나. 앉아야 돼, 앉아야 돼. 재윤아, 앉아. 앉는 거야. 그렇지.
팔을 굽혔다가 펴야 돼요, 친구들. 미안해요. 팔 굽혀, 펴봐. <laughs> 그렇지. 오, 장주영. 그렇지. 양하연. 옳지. 여기 봐, 이주원. 옳지. 유재윤, 여기 봐. 그렇지. 자, 지금부터 열 번 시작하겠습니다. 열 번. 준비. 스카프 던져줄 겁니다. 잘 잡아야 돼요. 스카프 하나씩 던져주세요. 출발!
돼지 친구들이 춥지 않게 잘 덮어줘야 돼. 아우, 착해. 자, 빨리 빨리. 어, 얼굴 숙이고 머리 보호하세요, 손으로. 올려, 올려. 자, 하나, 둘, 머리 보호해, 손으로. 앉아. 자, 넣어주세요. 출발. 두 번 시작. 어디 누가 집중해서 잘 보고 있나 볼까? 배꼽 손! 씩씩하게 감사합니다. 인사. 자.